하, 되게 어렵다. 어, 요즘 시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요거일 것 같아요. 아, 되게 어렵네. 난이도 극상이다. 음. 지금 보고 계시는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 다 난이도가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실제로 난이도가 높습니다. 뭐 오를만 하면은 바로 밀어버리고 이탈하고 쭉 죽어버리고, 이 죽는 폭도 되게 커요. 바이넥스죠, 그죠? 자, 오늘 아침에 기대감을 준 이엔셀입니다. 제약바이오, 계속 제약바이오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몇 주째 몇 달째 제약바이오 움직이고 있고요. 자, 제약바이오 신규 상장주 내려왔다가 이렇게 양봉 양봉 터지고 오늘 갭 상승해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듯 하더니 전 고점대에서 아침 쭉 올라서 전고점 돌파하고 올라가는 듯 하더니, 자, 내려왔다가 중심, 중심에서 또 반등하는 듯 하더니 어, 이런 추세, 그 다음에 밑에서 올라오는 이평선 깨버리고 또 내려가는데 어, 또 시가 이탈하고 내려갈 땐 또 엄청나게 그냥 또 훅 빠져버리죠, 그죠? 하지만 제약바이오 오른 종목도 있고 계속해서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파수. 지금 보완주 어제부터 움직여 좋았죠, 그죠? 파수 어제 크게 나왔고 어제 또 모니터랩 한싹 이렇게 또 많이 상승했었잖아요. 오늘 오전에도 이제 추가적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두 번 고점, 오늘 고점, 요거 돌파한 듯 하더니 바로 엄청나게 밀어버렸어요. 요거 뭐 견딜, 요거 뭐 당연히 손절했겠죠, 그죠? 뭐 손절하거나 아니면은 요거 들어갈까 말까 갈팡질팡하다가 요거 깨고 내려가 버리면 지지라인 있죠? 깨고 내려갔으면 당연히 버리고 딴 종목 받겠죠. 딴 종목 보자 말자 바로 회복을 해주고, 자, 지지라인 이탈하고 빨리 회복해주면 빨리 간다. 엄청 많이 말씀을 드리는 패턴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급등했는데 또 내려와서 한번 걸렸다가 이평선 이탈해보고 또 쭉 빠져버리고. 자, 교육적으로도 이슈가 있죠. 애니 등률 상승, 조정 또 상승. 장대 양봉 다음에도 이렇게 중심이나 윗부분을 지켜주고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 있어야 좀 매매하기 편한 시장인데, 지금은 밑에가 쭉 내려버렸다가 들어올린 장대 시가 지켜내주고, 그 다음 또 급등, 급등하고 난 다음에 또 추가 상승 페이크 주고 밀어버리고, 계속해서 이틀, 삼 일, 사 일 연속해서 양봉이 터지지 않는 시기다 지금은. 자, 아침에 갭상승 시하고 쭉 밀었다가, 자, 웬만하면은 상승하고 중심이나 윗부분 지켜주고 가야 되는데, 일봉상에서도 그러더니 분봉상에서도 다시 시가까지 밀어버리고 다시 또 고점 돌파하고 올라가는 듯 하더니 또 이탈해버리고 내려가버리고, 그죠? 뭐 삼 분, 오 분 봉상에 이십 선 깨버리면 그냥 훅 떨어지는데 그 폭이 매우 강하다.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신규 상장 급등하고 추가 상승하는 것 같더니 똑같죠, 그죠? 그죠? 절대 양봉, 양봉, 양봉 안 터진다. 자, 그 말은 뭐냐? 양봉 다음에 장대 양봉 다음에 추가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을 때는 정말 짧게 초단타로 빨리 먹고 나와야 된다. 결국은 줄 때 챙겨야 되는 거고, 하락할 때는 엄청나게 이십 선 깨고 또 엄청나게 하락해버리죠. 많이 내리기 때문에 비중이 작아야 된다. 손절 못하면은 그 날아가는 거다. 아, 그죠? 그러면 뭐 반대로 오르는 종목들도 보면은 오늘 지속적으로 상승해준 종목이 티디에스팜이라는 종목이고, 이것도 제약바이오 쪽이죠. 아, 제약바이오주는 앞으로 계속해서 업등락이 있을 것이다.
그 방향성은 좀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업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손절 못하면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정말 강한 거죠. 그게 문제다, 그죠? 그래서 줄도 챙겨야 되고 손절 칼같이 해야 되고, 이 종목 밑에서 시작했어요. 전혀 관심 안 주다가 밑에서 갭 하락 시작했다가 자, 올라간 여기 쭉 올라간 시간대가 보면 아홉 시 반 전후로 해가지고 올라가고, 그 다음 또 한번 쭉 밀어버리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밀었다가 본격적으로 올라간 게 열한 시 반, 열한 시 사십 분 돼가지고 상승, 그죠? 어, 쉽지 않죠, 그죠? 매매하기가. 자, 요런 거는 당연히 잡기 쉽지 않고, 막 상승했다가 훅 걸어버리고 다시 훅 올려버리고, 이걸 어떻게 잡아? 요런 건 당연히 아, 아니다, 내 것이 아니다, 아, 너 것도 아니고 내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종목 우연히 가지고 있다가 홀딩한 사람이 그 사람 너나 맛있게 드세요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유한양행 오늘 많이 상승을 해줬죠. 이 종목은 일봉상에서 티를 많이 내줬고, 그죠? 자, 이 종목도 보면은 여기서 큰 뉴스가 있었습니다. 엄청난 뉴스, 뉴스 다음에 갭 상승 다음에 밀어버리죠, 그죠? 이때 다 털리고 엄청 좋은 뉴스임에도 불구하고 음, 음봉 만들고 난 다음에 지켜주고 도지 십만 원 round figure 돌파. 자, 이 종목 보면은 위쪽에서 지켜주잖아요, 그죠? 오선 위에서 십자 도지 두 번 지켜주고 지켜내준 윗부분 때 돌파를 해주니까 올라가죠, 그죠? 아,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주는 종목들을 봐야 된다. 아, 뭐 이것을 계속해서 보고 있거나 아니면 홀딩했으면은 좀 먹을 수가 있겠는데, 초단타로 들어간다, 오늘 당일 데이 트레이딩으로 들어간다, 쉽지만은 않아요. 이게 아침에 매우 조용합니다. 어제 고점 대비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기어 있다가 어, 열 시 이십사 분에 요 다 돌파하고 그대로 올라가 버리죠, 그죠? 밑으로 뭐 조정 주는 기회도 주지 않고 올라가 버리고, 또 제약바이오 비만 치료제 블루엠텍 올라가는 듯 하더니 쭉 밀어버리고 갭상승 띄워놓고 죽여버리고, 그 다음부터 야금야금 이렇게 또 지켜주죠. 이 일 삼 일 정도 지켜준 종목들을 봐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오늘 상승이 나는데 뭐 내일 또 이렇게 하다가 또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밀어버릴 때 엄청 밀어버린다. 이, 이틀 삼 일 사 일 절대 가지 않는다. 자, 오늘 제약바이오가 움직였다. 내일과 내일 모레는 뭐 기술주 또는 뭐 미국 정치 테마주 뭐 이쪽으로도 바뀌고, 그게 하루 이틀 갔다가 또 바로 바뀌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죠? 블루엠텍도 아침에 조용하다가 들어올린 게 아홉 시 이십사 분이에요, 그죠? 이런 고점대, 전일 고점대 돌파하고 기회 주지 않고 그대로 올려버리고, 그 다음에 이십 선 깨버리고 추세 이탈하니까 또 내릴 때 많이 내려요, 그죠? 확 올렸다가 확 내리고, 아, 되게 팍팍팍, 되게 시장이 팍팍거린다. 아, 무릎팍 도사도 아니고 이런 와이투 솔루션 이런 것도 뭐 내 것이 아니다. 자, 이런 와중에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커뮤니티에 누구나 참여하는 데이 트레이딩 발전 프로젝트 오늘 수요일에 자, 쭉 내려서, 이건 맞추고 안 맞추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훈련을 하는 거고, 매일 참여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 승자예요. 보통 보면 씨젠, 뭐 코리아 에프티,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자 보면 제약바이오들 많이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교육도 보고 계시고, 보안 쪽으로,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이쪽으로 많이 보고 계시죠, 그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엄청난 프로그램 매수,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매수가 들어와도 뭐 상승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못 해주네요. 한 싹이, 한 싹이 많이 보이죠. 여기 많이 보고 있던 한 싹, 보안주죠, 그죠? 어제 상승하고 또 양봉 양봉 가지를 않는다 지금, 그죠? 갈 것처럼 하더니 추세 이탈해버리고 이십 선 이탈해버리면 그냥 또 팍팍 내려가 버리고.
자, 매매할 것 없음 관망. 어, 내 기준에 맞지 않으면 관망도 좋고요. 한 싹이 많죠, 그죠? 여기 본 것에서 추가적인 상승 나온 종목들도 있지만 지금 보다가 훅 떨어지는 종목들이 딱 보아도 지금 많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뭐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정리를 하면은 상승, 상승, 상승은 잘 없다. 상승, 상승 바로 죽어버리고, 그 다음에 죽어버릴 때 팍팍 죽어버렸다가 하루 이틀 삼 일 쉬었다가 또 갑자기 잊혀졌는데 상승을 해버리고, 그죠? 그러니까 테마 순환매가 매우 빠르다는 거예요. 지금 현 시점에 테마 변화죠. 제약바이오, 그 안에서 코로나, 엠폭스, 비만 치료제, 치매 요렇게도 나눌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 그다음 미국 대선, 트럼프 관련주, 그 다음에 해리스 관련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정책, 정부 정책, 뭐 저출산, 교육, 비대면 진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또 이차전지, 자동차, 인공지능 이런 것들 계속 돌아가는데 뭐 이딴 식이다. 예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현대바이오 지금 이딴 식이다. 팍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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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윗꼬리도 엄청나게 달리고, 윗꼬리가 많이 달린단 말은 여기 다 물렸다는 거예요. 지금 내릴 때도 음봉으로 화끈하게 내리고 있다. 지금 움직이는 테마들 보면은 어, 쉽지 않죠. 그러니까 주가 움직임도 뭐 조정도 이렇게가 아니라 오르다가 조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오를 때도 보면은 뭐 정직하게 분봉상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고 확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가버리고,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 지속적 지속적 이게 아니라 막 올라가다가 갑자기 윗꼬리 달리고 훅 떨어져 버리고, 내려가다가 이, 삼 일 있다가 훅 올라가 버리고, 이 순환매가 매우 빠르다. 아, 이런 것들 때문에 난이도가 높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의 거래량 거래 대금도 낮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는 종목들 수도 적다는 거죠. 수도. 거래량 거래 대금이 적기 때문에 돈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죠? 한정되어 있는 돈을 가지고 계속해서 어, 이 테마를 옮겨 다니기 때문에 돈이 시장에 많으면은 여기도 많이 돈이 들어가고 여기도 돈이 많이 들어가고, 파도가 크면은 파도가 죽을 때 여기 밑에 아직 에너지가 많이 남아 있잖아요. 이 최고점 에너지가 옮겨가고 또 옮겨갈 때까지 서서히 서서히 움직이는데 파도가 적다. 그러면은 되게 빨리빨리 에너지가 빨리 이동하죠. 그죠? 그리고 뒤에 남아있는 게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 거래 대금이 적은 시장에서는 오르는 종목은 적은데 그 오르고 내리고 한 종목들이 너무 급등락이 심하다는 것이 특징인 거죠. 결국에는 계속 오를 거야 라는 나만의 착각, 믿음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이고, 손절 칼같이 해야 되는 것이고, 조금이라도 계속해서 먹어가는, 음, 줄 때 먹자. 이거, 야, 이거는 뭐 일 년, 이 년, 삼 년 말을 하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말을 해도 안 되죠. 그죠? 특히나 지금 요게 돼야 되는 시기다. 빨리 자르고 줄 때 먹고, 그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주지 않는다. 테마가 빨리 움직인다. 그러니까 오늘 움직인 거 내일까지 보지만은 내일도 계속 오를 거란 기대보다는 최근 움직였던 테마가 조용하다가 다시 움직일 만한 테마를 빨리빨리 찾아야 된다. 그죠? 그러는 와중에 자, 지수 잠시만 보면 이번 주는 관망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실제로 관망장이 이어졌어요. 그죠? 옆으로 기어가면서 눈치를 보고 있는 거죠. 무슨 눈치? 오늘 밤에 나오는 엔비디아, 드디어 이제 단기 방향성에 결정을 줄 수 있는 시기가 온 거죠. 자, 엔비디아 실적이 좋을 것이라고 시장은 예상은 하고 있어요.
실제로 좋게 나오면은 시장이 좀 환호를 하면서 단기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그죠? 컨센서스보다 낮거나 가이던스가 좋지 않으면은 하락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좋아서 상승할 수 있고 안 좋아서 하락할 수 있지만 그것이 장기가 아니라 단기적인 방향성일 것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다음 달 초에 나오는 실업률이 더 중요하다. 그죠? 어쨌든 단기적인 방향성에는 오늘 밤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장이 시작하기 전까지 오늘 밤 뭘 해야 되나요? 내일 올라갔을 때는 난 어떻게 하겠다, 내려갔을 때는 어떻게 하겠다, 어, 계획이 있어야 되겠죠. 실적이 좋게 나오면 어떤 종목을 어떤 비중으로 단기간 어떻게 먹고 나오겠다. 실적이 좋지 않으면은 관망장이니까 조금 비워놨겠죠. 비중을 그럼 좀 더 줄일 것인가, 어떤 종목을 줄일 것인가. 그리고 내려왔을 때는 아, 단기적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또 추가적으로 매수할 종목을 무엇을 고를까, 아, 준비를 해야 되겠죠. 계속 주식은 준비고 대응이에요. 오늘 밤 엔비디아 실적 대비 여러분들만의 전략도 한번 세워보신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